미스트롯 4 제작진이 송가인의 복귀를 추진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와 그 과정에 담긴 숨겨진 내막들이 하나씩 밝혀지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트로트 르네상스를 불러일으킨 미스트롯 시리즈가 새로운 시즌으로 돌아오면서 가장 큰 화두로 떠오른 것은 단연 송가인의 귀환이었습니다. 단순한 초대 가수나 일회성 출연이 아닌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재정립하는 핵심 인물로서 그녀가 심사위원석에 앉게 된 배경에는 제작진의 치밀한 전략과 음악 산업의 구조적 변화 그리고 송가인이라는 인물이 지닌 독보적인 상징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최근 이 복귀 과정에 얽힌 내밀한 이야기들이 업계 관계자들을 통해 흘러나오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송가인의 복귀를 위해 가장 공을 들였던 지점은 그녀를 단순한 어제의 우승자가 아닌 오늘과 내일을 잇는 살아있는 기준으로 설정하는 일이었습니다. 미스트롯 시리즈가 거듭되면서 시청자들은 점차 오디션 형식에 익숙해졌고 새로운 얼굴에 대한 갈증만큼이나 프로그램의 뿌리를 확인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해졌습니다. 제작진은 이 지점에서 송가인이 가진 원형으로서의 가치에 주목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오디션이라는 포맷을 범국가적 현상으로 끌어올린 주역이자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해 정점에 도달한 서사의 완결판이기 때문입니다. 복귀 추진 과정에서 제작진이 마주한 가장 큰 숙제는 송가인 본인을 설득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미 정점에 올랐던 예술가에게 다시 경연의 장으로 돌아오는 것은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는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단순한 시청률 지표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는 송가인과 같은 선구자의 조언과 무게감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논리를 펼쳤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는 경쟁을 넘어서는 가치를 찾고자 한다는 제작진의 진정성이 송가인의 마음을 움직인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의 복고와 함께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든 것은 그녀의 출연료와 그에 따른 경제적 파급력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녀가 이번 출연 계약 직후 집 세 채를 매입했다는 소문이 돌 만큼 파격적인 대우를 받았다는 이야기가 무성했습니다. 물론 구체적인 액수는 대외비에 붙여졌으나 업계에서는 그녀의 출연료가 단순한 연예인 보수를 넘어 브랜드 라이선스 비용에 가까운 수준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는 송가인이 등장함으로 인해 발생하는 광고 수익의 증대, 해외 판권 수출의 용이성 그리고 무엇보다 프로그램에 부여되는 공신력의 가치가 그만큼 압도적이기 때문입니다. 제작진 내부의 목소리에 따르면 송가인은 첫 녹화 현장에서부터 기존 심사위원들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형성했습니다. 그녀는 참가자들의 기술적인 실수를 지적하기보다 그들이 무대 위에서 겪는 심리적 압박과 트로트 가수로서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 깊이 있는 조언을 건넸습니다.
이는 그녀 스스로가 무명 시절의 설움과 경연의 가혹함을 몸소 겪어낸 인물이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참가자들 역시 단순한 선배 가수를 만났다는 들뜸보다는 자신의 길을 앞서 걸어간 거대한 이정표를 마주한 듯한 경외감을 드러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송가인의 복귀가 미스트롯 4의 수준을 한 단계 격상시켰다고 평가합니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높은 기준점이 되어 참가자들로 하여금 적당한 타협을 허용하지 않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송가인은 심사 과정에서 화려한 기교보다는 소리 하나에 담긴 진심과 우리 가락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심사 방식은 시청자들에게 트로트를 감상하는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으며 장르의 깊이를 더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복고와 관련된 숨겨진 내막 중 하나는 송가인이 심사위원직을 수락하며 내건 조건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역할이 참가자들의 빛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더 밝게 빛날 수 있는 배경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방송 중 송가인은 결정적인 순간에만 입을 열며 자신의 발언이 경연의 본질을 해치지 않도록 극도로 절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겸손하면서도 당당한 태도는 그녀가 왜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는 국민 가수의 자리에 머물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송가인의 복권은 광고 시장에도 지각 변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녀가 심사위원으로 합류한다는 소식만으로도 주요 광고주들이 줄을 이었고 이는 프로그램의 제작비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송가인의 출연료 논란은 단순한 특혜가 아니라 시장 경제의 원리에 따른 정당한 가치 평가이자 프로그램의 질적 향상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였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미스트롯 4 제작진과 송가인의 만남은 단순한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 한국 트로트 역사를 새롭게 쓰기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이었습니다. 제작진은 그녀를 통해 프로그램의 근간을 세웠고 송가인은 후배들을 위한 길을 닦으며 자신의 예술적 지평을 넓혔습니다. 이제 대중은 그녀가 선택한 다음 세대의 주역들이 누구일지 그리고 송가인이 제시한 그 높은 기준을 누가 통과할 수 있을지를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복고와 함께 시작된 이 위대한 여정은 앞으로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한 명의 예술가가 지닌 상징성이 어떻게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연장시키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지를 우리는 똑똑히 목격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감 그리고 그 무게를 감당하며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내막들 외에도 앞으로 경연이 진행됨에 따라 송가인과 제작진이 함께 만들어갈 놀라운 장면들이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녀가 건네는 짧은 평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자산이 되고 시청자들에게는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미스트롯 4의 성공 뒤에는 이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준비한 이들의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 송가인 아티스트의 향후 행보와 그녀가 심사 중 언급한 트로트의 본질에 대해 더 깊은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혹은 이번 시즌 참가자들 중 송가인의 극찬을 받은 인물들에 대한 상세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질문해 주시면 제작진의 의도와 현장의 분위기를 담아 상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자부심 송가인과 함께하는 이 뜨거운 여정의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미스트롯 4에서 송가인이 보여주는 침묵의 무게는 역설적으로 그 어떤 고함보다 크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심사위원석에서 내뱉는 한마디 한마디는 단순한 조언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켜내야 할 자존심과 본질에 대한 선언입니다. 최근 연예계 안팎에서 들려오는 송가인의 부동산 매입 소식이나 고액 출연료 논란 역시 그녀가 쌓아올린 이 상징적 권력이 대중에게 얼마나 거대한 실체로 다가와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사실 대중이 열광하는 것은 송가인이 산 집의 가격이나 구체적인 평수가 아닙니다. 그들은 송가인이라는 이름이 가진 서사가 마침내 도달한 안식처에 주목합니다. 무명 시절의 긴 터널을 지나 전국적인 신드롬을 일으키고 다시 정점의 고독을 견뎌낸 한 예술가가 마침내 스스로를 지탱할 수 있는 물리적, 심리적 기지를 마련했다는 사실에 안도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시대가 노력과 재능의 결실에 대해 부여하는 가장 정직한 훈장이자 불안정한 예술가적 삶에 보내는 대중의 경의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미스트롯 4는 송가인에게 일종의 성소, 생추에리와 같습니다. 그녀는 이곳에서 자신의 과거를 투영하는 참가자들을 마주하며 그들이 겪을 좌절과 기쁨을 누구보다 깊이 공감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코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냉철한 시선으로 원석을 가려냅니다. 이는 그녀가 받은 고액의 출연료가 단순한 얼굴마담 비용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권위를 담보하는 가치 측정의 기준점임을 시사합니다. 제작진이 송가인에게 최고의 대우를 약속한 것은 그녀의 인지도 때문만이 아니라 그녀만이 가진 서사의 정통성을 빌려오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송가인의 귀환은 트로트 시장의 세대교체 방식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새로운 스타가 등장하면 이전 스타는 자연스럽게 잊히거나 밀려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밀려나는 대신 토대가 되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녀는 후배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거대한 운동장 같은 존재가 되어 그들이 길을 잃을 때마다 돌아와 참조할 수 있는 북극성 역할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존재가 소모적인 경쟁 대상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유지하는 핵심 동력임을 의미합니다. 송가인이 미스트롯 4라는 거대한 무대에 다시 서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순히 달력상의 숫자로 환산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한 예술가가 대중의 뜨거운 환호성으로부터 스스로를 분리해 고독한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온 성찰의 시간이었으며, 동시에 한국 트로트라는 장르가 일시적인 유행을 넘어 하나의 견고한 클래식으로 자리 잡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송가인이 보여준 이 기적 같은 귀환의 이면과 그가 우리 사회에 던진 묵직한 메시지를 더욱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상징의 무게와 예술적 독립의 완성. 송가인이 심사위원석에서 보여주는 침묵은 때로 100마디의 조언보다 더 강렬한 울림을 줍니다. 그녀가 참가자들의 노래를 들으며 짓는 미세한 표정 변화는 단순한 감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이 그토록 치열하게 지켜왔던 음악적 자존심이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전이되고 있는지를 살피는 목격자의 시선입니다. 많은 이들이 송가인의 화려한 성공만을 기억하지만 정작 그녀가 미스트롯 4를 통해 증명하고 싶어 하는 것은 성공의 결과가 아니라 과정의 숭고함입니다. 그녀를 둘러싼 출연료 논란이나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한 대중의 집착은 역설적으로 송가인이라는 존재가 지닌 경제적, 문화적 파급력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반증합니다. 15억 혹은 집 세 채라는 구체적인 숫자로 치환되는 소문들은 사실 대중이 한 예술가의 가치를 측정할 수 있는 유일하고도 가장 쉬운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나 송가인은 이러한 세속적인 잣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미 물질적 성취를 넘어 자신의 이름이 하나의 장르를 대표하는 고유 명사가 되었다는 사실을 무대 위에 여유로운 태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4가 정립한 새로운 멘토링의 전형. 미스트롯 4에서 송가인의 역할은 기존의 독설형 심사위원이나 감성형 멘토와는 궤를 달리합니다. 그녀는 참가자들에게 기술적인 결함을 지적하기보다 무대 위에서 아티스트로서 가져야 할 태도와 중압감을 이겨내는 법을 전수합니다. 송가인은 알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히 음정을 맞추는 노래가 아니라 삶의 굴곡을 목소리에 담아내는 서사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녀의 존재는 무대 위 어린 참가자들에게는 넘을 수 없는 벽이자 동시에 언젠가 도달하고 싶은 꿈의 지도가 됩니다. 송가인이 심사평 중 내뱉는 짧은 한마디, 예컨대 너만의 색깔을 잃지 말아라, 혹은 관객의 눈을 피해선 안 된다라는 조언은 그녀가 수만 번의 무대에서 직접 몸으로 부딪히며 얻어낸 생존 전략입니다.
이러한 멘토링은 미스트롯 4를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한국 전통 가요의 정수를 전수하는 거대한 마스터 클래스로 탈바꿈시켰습니다. 공백의 미학 정점에서 내려와 다시 시작하는 용기. 송가인이 겪었던 정점 이후의 정체기는 사실 그녀에게 가장 필요했던 치유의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조명이 자신을 향할 때 인간은 눈이 멀기 마련이지만 조명이 조금씩 희미해지는 순간 비로소 주변의 풍경과 자기 자신의 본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송가인은 그 시간을 비관하거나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 목을 가다듬듯 자신의 음악적 뿌리를 다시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미스트롯 4 복귀가 그토록 찬란해 보이는 이유는 그녀가 과거의 영광을 복제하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제 우승자라는 타이틀에 갇히지 않은 자유로운 영혼의 예술가로서 무대를 내려다봅니다. 집을 샀다는 소문이 암시하는 안정감은 바로 이러한 내면의 평화에서 비롯된 것일지 모릅니다. 돌아갈 곳이 있고 나를 지탱해줄 기반이 있다는 확신은 예술가로 하여금 더 과감하고 진실한 목소리를 내게 만듭니다. 세대 교체의 가교로서의 역사적 소명. 송가인은 이제 자신의 시대를 넘어 다음 시대를 준비하는 가교 역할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미스트롯 시즌 1에서 열었던 그 좁은 문을 통해 들어온 후배들이 더 넓은 광장으로 나갈 수 있도록 기꺼이 징검다리가 되어줍니다. 그녀의 출연료가 높게 책정되었다면 그것은 단순히 그녀의 인지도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지고 있는 이 역사적 소명의 무게에 대한 정당한 지불일 것입니다. 미스트롯 4의 시청자들은 송가인을 보며 안도감을 느낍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스타가 여전히 그 자리에 건재하며 우리와 함께 늙어가고 동시에 새로운 세대를 따뜻하게 맞이해주는 광경은 각박한 현대사회에서 보기 드문 정서적 위안을 줍니다. 송가인은 이제 개인의 성공을 넘어 대한민국 중장년층의 자부심이자 청년층에게는 실력으로 일어선 자의 당당함을 보여주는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송가인이 미스트롯 4의 심사위원석에서 보여주는 침착함은 단순한 방송용 연출이 아니라 수년간의 영광과 고독을 모두 통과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내면의 풍경입니다. 그녀가 참가자의 노래 한 소절에 고개를 끄덕이거나 때로는 날카로운 지적 대신 깊은 한숨으로 공감을 표시할 때 시청자들은 그 짧은 찰나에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짊어진 삶의 무게를 목격합니다. 이는 수천만 원 혹은 수십억 원이라는 숫자로 환산되는 출연료의 논란을 넘어선 예술적 가치의 영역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 분석가들은 송가인의 귀환이 가져온 경제적 파급 효과를 다각도로 해부하고 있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송가인이 출연한 회차의 광고 몰입도는 평소보다 20% 이상 높게 나타났으며 특히 그녀가 특정 참가자의 가능성을 언급할 때 관련 음원 및 영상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현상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송가인이 단순한 출연자를 넘어 시장의 흐름을 결정하는 큐레이터이자 브랜드 권위자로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집 세 채 매입이라는 자극적인 소문이 대중에게 설득력을 얻은 이유도 그녀가 창출하는 이러한 유무형의 부가가치가 그만큼 압도적이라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송가인 본인은 이러한 숫자의 나열에 매몰되지 않는 행보를 보입니다. 그녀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돈은 내가 부르는 노래의 결론이 아니라 노래를 계속할 수 있게 해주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일 뿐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집을 샀다는 소문 뒤에 숨겨진 진실이 무엇이든 중요한 것은 그녀가 이제 더 이상 생계를 위해 예술을 갉아먹지 않아도 되는 단계에 진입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한국 트로트계에서 여성 솔로 가수가 자생적으로 구축한 드문 경제적 독립 모델이며 후배들에게는 실력이 있으면 정당한 보상을 받는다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가 됩니다. 미스트롯 4의 제작진 또한 송가인의 존재를 단순한 시청률 보증수표로만 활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송가인을 통해 프로그램의 서사를 완성합니다. 시즌 1의 우승자가 시즌 4의 심사위원이 된다는 설정은 이 프로그램이 일회성 쇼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유산을 이어가는 전통임을 시사합니다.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 긴장한 채 서 있는 후배들을 바라보며 자신이 겪었던 무명 시절의 서러움과 우승 후의 혼란을 동시에 떠올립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이 자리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엄중한 경고와 따뜻한 격려가 공존합니다. 이러한 세대 간의 교차는 미스트롯 4를 단순한 오디션 이상의 사회문화적 기록으로 격상시킵니다. 송가인이 심사평을 통해 강조하는 본질은 기교나 고음의 높이가 아닙니다. 그녀는 참가자가 얼마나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에 담아내고 있는지, 그리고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질 준비가 되었는지를 묻습니다. 이는 과거 송가인이 전국적인 신드롬을 일으켰던 핵심 원동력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기술을 가르치는 선생이 아니라 태도를 보여주는 스승으로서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송가인을 둘러싼 논란과 소문은 그 형태를 바꿀 것입니다. 출연료의 액수는 잊힐 것이고 집 구매에 대한 이야기도 가십의 뒤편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미스트롯 4의 무대 위에 남겨진 그녀의 침묵과 조언, 그리고 그녀를 바라보며 꿈을 키운 새로운 스타들의 탄생은 한국 대중문화의 지형도에 깊은 각인을 남길 것입니다. 송가인은 이제 자신만의 왕국을 짓는 일을 넘어 누구나 머물 수 있고 누구나 다시 출발할 수 있는 넓은 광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결론, 영원히 지지 않는 트로트의 여왕. 결국 송가인의 이야기는 집을 사고 출연료를 받는 경제적 성공담으로 결론 지어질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한 여성이 자신의 재능 하나로 세상의 편견을 깨고 정점의 고독을 이겨낸 뒤 다시 대중의 품으로 돌아와 나눔의 미덕을 실천하는 위대한 성장기입니다. 미스트롯 4는 그 여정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계속 노래할 것입니다. 때로는 화려한 조명 아래서, 때로는 조용한 레코딩 스튜디오에서, 그리고 때로는 후배들의 무대를 지켜보는 객석에서 말입니다. 그녀가 어디에 있든 송가인이라는 이름은 한국인이 가장 힘들 때 위로가 되어주었던 그 목소리의 기억과 함께 영원히 박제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녀의 성공을 시기하기보다 그녀가 보여준 그 끈질긴 생명력과 음악에 대한 진심에 더 큰 박수를 보내야 합니다.